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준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집을 촬영을 하러 왔는데 오늘이 십일월 오일이에요. 근데 지금 가개통을 했는지 차량들이 여기로 많이 지나갑니다. 제가 많이 말씀드렸고 여러 광고에서 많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드디어 설문 아이씨가 십일월 칠일 날 개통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오늘이 오일이니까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개통이 됐을 거예요. 여기는 아무도 안 밟았어요. 제가 처음일 거예요. 설문 아이씨 저기 보이시죠? 여기에서 어, 서울 상암동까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요 좀 알고 계시고요. 차 타고 현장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딱 오 분 걸리더라고요. 오 분. 그냥 제가 짐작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카레이서처럼 운전한 거 아니에요. 안전하게 왔는데 오 분 걸렸으니까 요 좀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현장으로 가서 바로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할게요. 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신발장 여섯 칸 있네요. 여섯 칸 넉넉하게 있습니다. 전실도 어느 정도 사이즈 잘 나오고, 이게 턱도 있어서 여기다 슬리퍼 놓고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보겠습니다. 크다. 들어왔습니다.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왔고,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게 요거요. 팬트리장. 팬트리장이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습니다. 여기 밑에 골프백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휴지, 휴지라든지 이런 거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 첫 번째 방입니다. 아, 첫 번째 방 크다. 첫 번째 방 이게 제일 작은 방인데도 되게 커요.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이렇게 와서 보면 지금 이 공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공간을 붙박이장을 딱 하면 딱입니다. 어? 딱 봤을 때 제가 들어가니까 붙박이장을 딱 놓으면 이 공간만 해도 엄청 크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방은 이제 바깥으로 나가 볼게요. 지금 마루도 이쁘네. 마루도 이쁘고 요런 들어간 자재들도 괜찮고, 두 번째 문 열고 들어가 볼게요. 우선 보시면 안쪽에 욕조 있고요, 샤워기, 그리고 요 타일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타일을 쓰셨어요. 그레이색으로. 그리고 저기 고압 호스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고, 이제 나와서 거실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야, 거실이 그냥 운동장인데요? 와, 거실 제가 봤던 집 중에 거의 가장 커요. 그러니까 아파트 평수로 한 삼십팔? 구? 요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큰 거실이고 소파 자리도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와, 소파 자리도 좋고 아트홀 자리도 타일인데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느낄 수 있고, 지금 위에 보시면 등도 매립이 잘 돼 있고, 요쪽, 요쪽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등이 쫙 일자로 돼 있어서 통일감을 줬습니다. 그리고 뭔지 모르게 고급스러워요. 집 자체가 상당히 큰데 고급스러움을 강조해 주셨어요. 이 집이 작은 집에서 어두운 계열의 어, 마루를 깔면 되게 좁아 보이는데, 여기는 강마루 헤링본 타입의 어두운 계열로 사용했는데도 굉장히 넓어요. 그죠? 이거 만약에 조금 밝은 톤으로 했으면 훨씬 더 커 보입니다. 그리고 샤시를 보면 동양 샤시를 사용하셨습니다. 이십사 밀리미터 페어유리, 어, 프레임은 묵직하니 괜찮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엘지 에어컨 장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용량 큰 엘지 에어컨. 여기는 월 패드 있고요. 온도 조절 장치 이쪽에 있고, 그리고 거실 앞에 주방도 끼깔납니다. 주방도 보시면 지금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이 자체만 해도 굉장히 커요. 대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상부장 잘 돼 있고, 상부장과 하부장이 어 이게 화이트 톤으로 돼 있어요. 화이트 톤으로 돼 있고, 이쪽에는 밥통 자리, 오븐 자리 잘 나와져 있고요. 상판 같은 경우는 기역자로 돼 있고, 환기창 잘 돼 있고요. 싱크볼 널찍하니 잘 돼 있고, 조리대가 넓죠. 동선이 아주 잘 돼 있어요. 주부님들 하는데 불편함 없고, 하이라이트 같은 경우는 한샘 정품의 하이라이트 사용하셨다. 그리고 후드도 이쁘게 잘 돼 있고, 이쪽 공간 원목은 아니에요. 집선목이죠. 집선목 이렇게 붙인 거. 한샘 하이라이트 일 구짜리 사용해 주셨습니다. 이게 뭐지? 뭐가, 아, 여기 전열 교환기. 전열 교환기 설명 안 드렸네요. 전열 교환기 리모컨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습니다. 주방 자체도. 그리고 좋은 게 지금 폴리싱 타일로, 아, 포세린 타일로 마무리가 돼 있는데, 거실과 주방의 경계선을 줘가지고 집 전체적으로 요 마루만 사용했으면 되게 어두운 느낌이 났을 건데, 요, 요쪽 부분을 밝은 그레이 톤으로 해가지고 느낌이 더 뭐라 그래야지? 믹스가 잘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바로 옆 다용도실이 있어요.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어, 주방 옆 다용도실이죠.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면 지금 여기는 간이 싱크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조리하기는 조금 좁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곰국이라든지 가스를 써야 될 부분은 여기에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기는 하이라이트니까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있고 물 나오는 곳도 있고요. 이쪽에다가 묵은 짐도 넣으시면 되고, 안쪽에 이게 짐이 많아서 작아 보이는데 이 폭도 굉장히 넓죠? 폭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잘 넓게 되어 있고, 위에는 편백나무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보일러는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세탁기랑 건조기 이렇게 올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건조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건조기 왜 필요 없냐? 나가볼게요. 오, 대박이네. 이게 지금 우리 과장님이 서 있는 게 반이에요, 반. 이게 이쪽도 지금 요 안쪽까지 일 층은 다 사용하는 겁니다. 얼마나 기냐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뛰어도 굉장히 <laughs> 길어요. 숨차네. 와, 이 일 층만에 누릴 수 있는 테라스, 이 부분이 있으니까 테라스도 괜찮고요. 기존층도 넓어요. 그러니까 뭐 기존층하고 테라스랑 가격 차이가 좀 나더라도 저는 요 테라스를 솔직히 말해서 조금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포기 못할 것 같습니다. 너무나 넓은 테라스를 자랑하고 있어요. 이제 아, 너무 힘드네. 뛰어봤으니까 오래간만에 한 일 년 만에 뛰는 것 같네. 들어가 볼게요. 마저 설명드릴게요. 뭐야 얘네는 진짜. 이거는 반칙이죠, 반칙. 집 전체 이게 중간방이에요? 중간방 사이즈가 안방보다 훨씬 커요. 아, 이 집 안방 말고 웬만한 집 안방보다도 훨씬 큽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창 이쪽에 있고 이쪽에도 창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이 따로 있어요. 많은 옷은 넣을 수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는 거와 없는 거는 많이 차이가 나요. 그리고 필요 없으신 분들, 이게 좀 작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붙박이장을 이렇게 짜셔도 됩니다. 그리고 요거 막아버리시고 그냥 붙박이장 이렇게 짜고 그렇게 충분하게 안방보다 더 크게 사용하실 수 있죠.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보고 저쪽 안방 가볼게요. 아, 아직도 숨이 안 멈췄어. 자, 보세요. 야, 안방이 그냥 거대하죠. 거대합니다. 여기서 또 뛰고 싶은데 어, 그거는 좀 오바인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어, 웬만한 아파트보다 더 커요. 제가 봤을 때 아파트로 치면 한 삼십팔 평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싶습니다. 테라스 빼놓고 설명드리면 위에 엘지 에어컨 달려져 있고요. 이제 이쪽에, 이쪽에 아치 부분이 있습니다. 아치 부분을 지나서 딱 들어오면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잘 활용하시면 되고, 지저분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커튼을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안방 욕실 작지 않습니다. 절대 작지 않아요. 샤워기 잘 돼 있고요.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벽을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이제 두 개를 거쳐 두 개의 영상을 만드는 것보다 위에 올라가면 루프탑이 있는데 그 호수를 찍어 드릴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는 제가 설명을 안 드리고 이렇게 그냥 가면서 음악과 함께 즐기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어, 지금 이렇게 루프탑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존층도 굉장히 좋아요. 기존층도 굉장히 좋은데 이 루프탑 여기도 가격이 그렇게 어, 너무 높지 않습니다. 높게 형성이 안 돼 있으니까 프라이빗한 공간을 어, 여러분께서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주변 인프라라든지 더보기에다 이렇게 작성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어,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넓고 아주 이쁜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